지난달 부산 진구의 한 밀면집에서 100명이 넘는 손님이 식중독 증상을 호소했습니다. 보건당국 조사 결과 식중독균이 검출됐는데요. 하지만 해당 지점과 본점 누구도 피해자들에게 제대로 된 사과를 하기는커녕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입니다. 최현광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31일 A씨의 가족은 부산 진구의 한 배달 전문 밀면 가게에서 음식을 시켜 먹은 뒤 식중독 의심 증상이 나타났습니다. 이때부터 이들과 비슷한 증상을 호소한 사람이 연이어 나왔습니다. 역학조사가 시작됐습니다. 이달 3일까지 나흘간 밀면을 주문한 243명 중 131명이 식중독 증상을 보였고 조사 결과 밀면과 계란에서 식중독균인 살모넬라가 검출됐습니다. 부산진구는 해당 식당에 영업정지 권고를 내렸고 업주는 자발적으로 영업을 중단한 상태입니다. 하지만 업체의 대처는 또 다른 논란을 낳았습니다. 최초로 해당 음식점의 피해를 호소했던 피해자는 가족들의 증상을 리뷰로 남겼는데 업주가 되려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는 답글을 남겼다고 밝혔습니다.
그게 결과가 나오든 안 나오든 신고하고 끝내겠다고 리뷰도 남겼습니다. 근데 그 아래 사장님이 댓글을 달았는데 명예훼손으로 고소한다.
본점의 무책임한 대처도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. 해당 음식점 상호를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총 8개의 지점이 나옵니다. 피해자가 기장군 본점에 전화를 해 문의했더니 본점의 점주는 부산진구의 점포가 상호와 간판을 도용했다며 책임을 회피한 걸로 드러났습니다.
이 사람들은 그 본점이랑은 아예 관계가 없는데요.
예, 전혀 달라요. 음식도 다르고. 이게 뭐 디자인 특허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.
보건소 측에서도 100여 명의 식중독 환자 발생은 이례적이라고 밝힌 상황. 하지만 피해자들은 그 누구에게도 올바른 사과 한마디 받지 못한 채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.